네, 취업정보센터 이 부의 문을 열겠습니다.
네.
취업의 비밀 뽑히는 자소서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주변의 다양한 일상과 이슈를 통해서 저희들이 쉽고 어, 편리하게 하지만 실속은 꽉 차 있는 그런 자소서 쓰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하반기에 공채 시즌이 시작이 되고 사실 공채 시작, 그 출발은 자기소개서 쓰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렇죠.
하지만 막막한 분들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요즘 특히나 자기소개서가 상당히 많이 강조가 되고 있는데 이 시간 통해서 도움 드리겠습니다.
네.
페어링 에이치알의 신현종 대표님과 함께할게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자, 오늘 주제 깔끔하게 좀 알려주시죠.
네.
네, 역시 자기소개서와 관련된 내용을 좀 다뤄야 되겠는데요. 그, 이 자기소개서라는 것은 분명히 취업에 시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처음이 되는 건데 최근에 에세이라는 말도 상당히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뭐
네.
네.
작년부터 좀 많이 들으셨죠?
맞아요.
그렇죠.
근데 좀 이 시범 실시 차원에서 좀 나왔던 것 같은데 이번 하반기 이 채용에서는 대기업을 중심으로 에세이를 작성하라, 에세이를 보겠다 이런 얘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또 이 자기소개서랑 에세이의 차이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그 차이가 뭔지, 작성에 대한 차이가 어떤 것이 있는지 오늘 좀 그런 부분을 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요. 자기소개서 보통 그냥 자기소개서, 자소서 우리 딱 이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얼마 전부터 에세이라는 단어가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음. 네. 음. 에세이. 그렇죠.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짚어주신다고 하는데 그래요.
네. 그럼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이 자기소개서와 에세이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그게
예.
음.
궁금하거든요.
일단 우리 코너 이름도 좀 바꿔야 할 정도죠. 이제 에세이가 하도 그 작성에 대한 이슈가 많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지난 상반기 이 채용 전제형 인턴 요 내용, 네, 요런 그 기업들이 아, 이 자기소개서와 함께 나중에 이 직무적성 검사 때 에세이를 좀 평가하겠다,
음.
음.
작성하는 걸 별도로 하겠다, 현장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 기업들이 전부 에세이 작성을 중요시한다 이런 내용을 좀 밝히면서 본격적으로 이 대학생들 사이에서 에세이 작성이 무엇이냐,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부분이 상당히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에세이 작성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그 스터디에서도 얘기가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어. 네.
아직, 아직 근데 사실 또 이 자기소개서와 에세이의 개념, 또 차이점 이런 게 좀 생각이 좀 다를 수도 있고요. 잘 모르는 게 이 현장에서 대학생들을 만나보면 좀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 오늘 이 둘 좀 차이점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 취업준비생들이 생각하는 이 개념을 가지고 있는 지원서 입력, 그러면 이제 제출하는 글은 자기소개서, 그리고 뭐 현장에 가서 이 직무적성 검사장에서 종이를 나눠주고 써봐, 종이로 펜으로 써봐 이러면 이제 요걸 에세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네.
여기 조금 잘못된 부분이라고 제가 좀 이야기를 드릴게요.
어, 그래요.
이 기업들 중에 자기소개서의 형태를 에세이 작성으로 해라, 이렇게 에세이로 그 제출을 요구하는 회사들이 좀 있기 때문에
네. 음. 네.
어.
어, 이 어디서 언제 어떻게 하냐가 사실 에세이랑 자기소개서의 차이를 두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눈여겨볼 부분이 에세이 형식으로 작성하라는 부분인데요.
네.
이 과연 에세이 형식으로 작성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건가, 이 부분에 대한 궁금증이 많은 거예요.
네.
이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자기를 소개하죠. 예,
음.
음.
자기를 소개하고 이력, 이력사항이라는 게 자기가 걸어온 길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그 걸어온 길들에 대해서 이런 경험이죠.
음.
경험적 소재들을 가지고 이 항목이 나와 있어요. 그 항목에 맞는 경험과 소재를 좀 잘 찾아가지고 행동 경험 위주, 내가 했던 일, 이걸 이 사례로 좀 기술하는 특징이 좀 있겠고요.
네.
근데 이런 또 소재를 찾다 보니까 좀 없죠.
네.
없는 경우에는 뭐 자기 돈으로 써서 만들었던 그런 소재라던가 아니면 해외 나갔다 왔다, 뭐 아니면 뭐 자격증 땄다 이런 걸로 좀 대체하는 경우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에세이는 좀 달라요. 에세이는 견해를 묻는 유형이에요.
네.
그러니까 견해, 생각,
아.
견해, 생각을.
사고, 철학 이런 걸 좀 묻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복합적인 형태로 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시되는 기업에서 제시하는 문항을 좀 보시면은요, 자신의 경험과 당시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을 연결지어 가지고요, 지금 지원하는 우리 회사, 그리고 직업, 그리고 직무에 연관된 자신의 생각을 한번 좀 적어봐라.
음.
이렇게 조금 다소 차이가 있다는 점을 생각하시고 좀 글쓰기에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요.
아, 그래요.
어.
자기소개서는 말 그대로 내 경험을 좀 소개를 해주고 어필하는 반면 에세이는 내 견해를 쓰는 쪽이다.
네. 음. 음.
좀 이렇게 정의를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자기의 생각을 더 많이 말을 해야겠군요.
음, 그래요.
네.
에세이 유형이 복합적인 형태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기업이 왜 자기소개서뿐만 아니라 에세이까지 요즘 요구하고 있는 건지 그 어떤 속내랄까요?
네. 예. 아, 당연히 경쟁자가 많아서 그렇죠.
이런 게 좀 궁금해요. 아.
경쟁자가 많아서 어떤 사람이 진짜인지, 좀 어떤 사람 떨어뜨려야 될지, 그리고 이 필력, 요즘 또 복사해서 붙여넣기, 전문용어로 복붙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거 좀 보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어, 네.
근데 일반적인 에세이는 선언문의 좀 캐주얼한 형태다. 저희가 이렇게 좀 얘기를 하는데 일단 결론이 나와야 돼요.
음.
왜 이런 글을 썼는지 결론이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이 나오고 그거에 대한 이유와 또 배경 지식, 자신이 가지고 있던 경험 이런 거를 바탕으로 좀 이렇게 딱 틀이 있어요. 어떤 프레임을 가지고 구조화돼서 글을 사실 써야 돼요.
네.
그래서 자신의 주관적 의견이 어느 정도 반영된 글을 써야 됩니다.
음. 음.
그냥 내가 이런 일이 겪었어요. 그러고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서 그냥 일기식으로 쓰는 거는 에세이에서는 바람직한 게 아니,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야 될 것도 읽는 사람이에요. 이게 그 에세이란 게 읽는 사람을 보고 공감을 끌어내거나 아니면 설득을 시키거나 뭔가 감정적으로 공유를 좀 시켜줘야 되는데 이 인사 담당자가 읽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사람도 읽고 아, 나의 말에 내가 쓴 글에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갖게 만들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이 읽고 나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게 할 수 있을까, 이걸 좀 생각 안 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의 설득은 필요한 글이다, 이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하신다면 아, 내가 딱 결과를 받았을 때 인사 담당자가 음 좋아 해갖고 나를 불러줬어요.
네.
그럼 그 글은 성공한 글이 되겠죠.
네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목적이 좀 달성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최근에 좀 그 인성이나 직업을 바라보는 뭐 어떤 개인의 관점 뭐 이런 부분하고요.
네.
그리고 삶에 대해서 얼마큼, 얼마큼 진지하게 생각했는가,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물어봐요.
어.
이런 부분을 또 이제 면접 기법을 통해서 옛날에는 많이 이 했었는데 최근에는 뭐 인성검사까지 했죠. 과학적 채용이다 해갖고 이런 것도 좀 많이 유행이 지났고요. 지금은 글을 통해서 야, 한 번 더 검증하겠다. 왜?
음.
음.
경쟁률이 이 우리 지원자들이 그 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근데 지원자들이 감당을 못하는데 인사 담당자들도 감당을 못해요.
그렇죠.
어디 채용 공고 올리면 뭐 무슨 취업 포털 사이트 같은데 제일 좋은데 딱 올리면 하루에 막 천 개씩 들어와요.
아휴,
아.
예, 감당 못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목적도 어느 정도 숨어 있다. 이거 생각하시고 글 쓰시기 바랍니다.
지금 대표님이 설명해 주신 자기소개서 에세이 개념 차이를
음.
네.
제가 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는데 에세이를 그러니까 논술, 주장하는 글이 조금 연성화된
음.
네.
말랑말랑해진 형태다 이렇게
그렇죠.
음.
보면 될까요?
약간 캐주얼하죠. 예, 너무
네.
음.
딱딱하지 않은 형태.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기 생각, 주장이
아,
그렇죠.
들어가는데 약간
예.
그렇죠.
딱딱하지 않게.
예.
예, 딱딱하지 않게.
음,
그런 얘기고요.
예.
그렇군요.
한마디로 좀 더
보통 논, 그렇죠.
네네.
이
말랑말랑하게.
음.
예.
논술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형식이 있어요. 그 형식에 맞춰야 되고 글이나 이런 그 어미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딱 어떻게 쓰라 이런 방식이 있거든요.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어, 형식을 좀 구애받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음. 자,
예.
자기소개서하고는 완전히 다르네요.
그래요.
완전히 달라요.
우리가 이제
예.
네.
자기소개서는 이제 많이 봐왔는데, 이제 에세이 같은 경우는 이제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네.
그렇죠.
에세이를 작성하면서 우리가 가장 흔하게 좀 실수하는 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있죠. 많죠. 아주 많습니다. 흔한 실수 중에 이제 하나 좀 뽑, 뽑자면 이 에세이가 한 개의 질문이면 그 한 개의 글을 쓰는 게 보통 정성, 이 정답인데
네.
네.
이 소제목을 여러 개 달아놓고요. 소제목 많잖아요.
자기소개서 쓰듯이.
그렇죠? 자기소개서 쓰듯이 여러 개 달아놓고 자기소개서 형태로 작성한다 이런 걸 좀 문제점으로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어. 네, 안 되죠.
이 면접관이 읽었을 때 가독성이 높은 글을 써라라는 얘기를 주변에서 하도 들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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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는 그런 버릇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잘 생각해 보십시오.
네. 그렇죠.
반대로 이 필력을 좀 평가해 보겠다. 이런 의도가 숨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한번 해볼 필요 있어요. 에세이 같은 경우는. 그래서 평가 점수에 반영된다면 또 이야기 달라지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 회사의 채점 기준 우리가 솔직히 알 수가 없어요. 이 회사가 어떤 기준으로 채점을 하는지 절대 알려주지 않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뭐 이 점수 때문에 뭔가 좀 도박을 할 필요는 좀 없어요. 그래서 보통 에세이가 한 천 자가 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뭐 삼천 자까지도 요구하는 경우가
네.
어, 예.
많습니다. 뭐 삼천 자, 삼천이백 자, 육천 바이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에세이를 작성하라고 하는데 이 작성법도 모르고요. 또 어떤 목적의 글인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기존에 다 써놨던 자기소개서 있어요. 딱 항목 보고 내가 썼던 거 있는데 일단 다 열어요. 그 다음에 그중에 비슷한 거 한 네다섯 줄씩 이제 따다, 따다가 마치 자신이 생각이 들어있는 것처럼 한두 줄 끝에 이렇게 붙여주죠.
음. 음.
그걸 틱틱틱 써가지고 작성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네.
근데 이게 읽어보면 그렇게 쓴 줄 다 알아요.
예.
네, 딱 보면은 아, 요 자소서 여기 뺏겨갖고 여기 지가 썼구나.
아,
딱
음.
티가 나군요.
틀려지거든요. 티가 확 납니다.
예.
그래서 잘 생각해 보시죠. 이 에세이를 쓰라고 하는 회사면 솔직히 읽지 않겠어요. 그죠?
그럼요.
예, 그거 좀 이런 실수 좀 피하시는 게 좋겠다고 좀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네.
면접관들의 눈이 흔히 우리 매의 눈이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그럼요.
네. 보통 분들이 아닙니다. 예.
에세이랑 자기소개서는 분명히 다르다는 점 인지하시고 겹치지 않게 쓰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구직자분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아직까지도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출제가 됐던 예를 한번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어제 채용 마감 있었던 곳이에요.
네.
엄청 질문 많이 받았었는데 이 자기소개서 에세이 형식으로 작성해라 이런 그 아예 그 제시가 된 곳이 있었습니다. 우리은행이죠. 네, 우리은행 한번 좀 같이 보겠습니다.
네.
네.
보시면 이제 첫 번째 질문은 육천 바이트로 우선 좀 당황해 하는데 일단 길죠. 육천 바이트.
네.
그럼요. 어.
거기에 일단 뭐 네 개 항목이 더 있는데 일단 하나입니다.
네.
이게 이게 하나고 네 개가 더 있어요. 네, 길게. 그래서 이제 제시어를 여섯 개를 줘요. 여섯 개를 주고요. 여기에 기존의 자기소개서 이제 작성법만 생각하니까 이 여섯 개를 그냥 보고요. 요 여섯 개의 제시어를 가지고 자, 이 에세이를 써라.
보통 대학생들 쉽게 생각해요. 여섯 개를 줬으니까 천 바이트씩 여섯 개. 이렇게 그 수학적으로 생각하는데 <laughs> 이런 거 기존에 자기소개서 썼던 거에서 비슷한 거 여섯 개 대충 갖고 와서 쓴다, 복사해서 붙여넣기, 이러면 또 이 글자 수 모자란다고 해서 몇 마디 더 추가해서 글 쓴다, 이거 더 이상 안 먹히겠죠.
음. 네.
음.
이 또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소제목으로서 이 세네 개 정도 구분해서 쓰는 친구들도 상당히 많았어요, 이번에. 근데 이 부분이 좀 전문가들이 좀 의견이 좀 분분하긴 한데 제가 좀 지도하는 입장에서는요, 하나의 글로 완성해서 쓰거나 아니면
음. 네.
음.
음.
정말 길다라고 느낀다면 한 두 개 정도 나누는 것까지는 좀 괜찮다. 이게 좀, 좀 조언을 드리겠고요.
네.
네.
이, 이 항목의 에세이의 그 작성 목적도 중요하지만 이 평가 목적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
이 에세이 형식을 쓰라는 거 어느 정도 보면 필력을 보겠다 여기 깔려 있고요. 또 글의 구조, 전개 형식, 또 내가 생각하는 그 논리력 이런 거를 거의 보겠다, 평가하겠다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어, 요 항목에 보시면은요, 아, 이게 어떤 지시를 가지고 따라서 써야 되는구나 이런 게 보이실 겁니다. 예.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예.
음, 논리력을 보는
네.
음.
예.
목적이군요.
네.
네.
그래서 예, 요 여섯 가지 제시어 좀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음. 네.
일단 도전, 성공, 실패, 지혜, 배려, 행복 이렇게 여섯 개 제시어가 나와요.
네.
근데 이게 잘 묶어보면 이게 잘 묶을 수가 있어야 돼요. 눈이 좋아야 돼요. 딱 보시고 도전, 성공, 실패 이거 한 구부로 물어보, 묶어보면 어떤 그 개인의 경험에 대한 글을 쓰라 이런 얘기라고 딱 느낌이 오죠. 근데 또 지혜, 행복, 배려를 또 떼보세요.
네.
어, 이건 좀 앞에 거랑 성향이 다르죠. 세 개, 세 개는 같아요.
어, 그래요.
그래서 이걸 또 한 급으로 묶은다면 아, 사람과 대인관계에 대한 어떤 글을 써야 되겠구나 이런 게 딱 보여야 돼요. 소재를 찾아서 자신의 이야기를 에세이를 써야 된다.
음.
이렇게 딱 보시면은 아, 문항만 잘 봐도 글을 쓸 수 있겠구나. 내 눈이 좋아야 되는구나.
아유.
이런 걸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항상 문제에 답이 있군요.
그 문제를 잘 보셔야 돼요. 에세이는 꼭 이 보면 문항이 어렵거든요.
네. 음.
또 한번 저희가 좀 다른 데 회사 볼게요. 에스케이 네트웍스랑 예,
어, 궁금해요.
예, 예.
케미칼에 나온 자기소개서 항목 있거든요.
예, 예.
여기 보면 뭐 기존과 다른 방식을 시도해서 이전에 비해 뭐 조금이라도 개선한 그런 경험이 있는가, 효과적으로 했던 건 무엇인가,
음.
예.
그래서 그 진행 방식의 이유, 뭐 방식의 차이점, 진행 과정 이런 것들을 좀 행동과 생각, 결과에 따라서 좀 최대한 구체적으로 기술하라, 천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건 자기소개서 항목하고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네.
비슷하지만 이게 잘 보시면요.
네.
네.
이게 그 결과에 대한 구체적으로 행동했던 그 진행 과정을 물어보죠. 이 과정이
음.
아, 네.
중요한 거예요. 보통 과정에 대해서 그냥 시간 서술식으로 일기식으로 보통 기술해요.
음.
자기소개서 쓸 때 보면. 근데 이거는 그 뭐 제가 뭐 해서 뭐 했고요 이게 아니에요.
네.
어.
이때 이런 게 있었는데 그때 내가 했던 생각, 왜 그렇게 했는지 그 이유 등을 당시에 내가 가졌던 생각을 물어보는 거거든요.
음.
이게 어떻게 보면 견해죠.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보시면은요.
음.
내가 이런 경험을 통해서 이런 기존의 방식, 그리고 기존의 방식을 알려면 그거에 대해서 다 알아야 돼요.
음.
음.
그리고 다 알고 그 다음에 내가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상황, 결정을 했으니까 바뀌었겠죠, 무엇인가. 그리고 혁신이 없으면 창의가 없어요. 혁신하려면 도전하고 노력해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어느 정도 내가 이 경험을 가지고 에스케이에 입사해서 어떻게 내 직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이거 써보라는 항목이거든요. 그래서 좀 큰 개념과 또 이 작은 개념 조금씩 좀 혁신의 필요성을 느꼈다. 이런 부분에서 좀 알아두시고요.
음.
뭐 단순하게 다른 사람들은 다 들러리고 내가 모든 걸 다 했다.
음.
모든 일에 내가 먼저다. 나만 짱이다. 이런 거 되게 뻔한 패턴이에요. 딱 읽자마자 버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거 좀 조심하시면 어, 이 항목 쉽게 저, 접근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제시어로 이렇게 하나하나 나눠 쓰는 게 아니라 그 여섯 가지 제시어가 있으면 묶어가지고 풀어서 쓰는 거,
네. 네네.
네.
음.
자기 의견을 얘기하는 거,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오늘 자기소개서 에세이의 개념 차이를 알 수 있었던 정말 좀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요.
오늘 이 시간 정리 좀
예.
예, 일단 그 뭐 잘 에세이를 쓰실 때 이 지문을 잘 보세요.
부탁드릴게요, 대표님. 네. 음.
제시어가 분명히 나와 있고요.
네.
제시어를 보면 어떤 걸 통해서 어떻게 했는데 그 회사에서 읽고자 하는 부분이 딱 보여요.
네.
근데 어떤 특정 단어만 보고요. 아, 그냥 성장 과정이구나. 아, 뭐, 뭐, 그냥 혁신이구나. 아, 창의구나. 이렇게 단어 하나만 꽂혀갖고 글을 쓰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네.
그런 거 조금, 어, 좀 지양하셔라. 이렇게 얘기를 좀 해드리고요. 에세이 같은 경우는 기업에서 쓰라는 경우는요. 자기소개서를 동시 제출할 경우는요. 검증해봐요. 이 사람이 진짜 쓴 글인지 맞는 글인지 이런 거 검증하겠다는 의도도 좀 깔려 있고, 또 에세이만 제출하는 경우에는요.
음.
보통 뭐 논술을 받던 회사가 자기소개서에 에세이로 바꾼다던가 이런 형태가 많거든요.
네.
글을 읽습니다. 에세이로 쓰라고 한다면 읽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번 좀 진지하게 좀 글을 잘 써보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자기소개서 그리고 에세이의 차이점, 그럼 에세이는 어떻게 쓰는 게 좋을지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봤는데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잘 써진 에세이 예들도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재밌겠어요. 네.
자, 페어링 에이치알의 신현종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취업정보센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방송된 내용은요, 유튜브 그리고 한국직업방송 홈페이지 통해서 다시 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알찬 내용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성공 취업의 길 응원합니다.
취업정보센터가 응원합니다.